첫 소식입니다. 지난 십이일 저녁 곳곳에 폭우가 쏟아졌죠. 갑작스러운 많은 비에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이에 대응해 마포구는 신속히 긴급회의를 열고 농수산물시장 현장 등을 점검했습니다. 관련 내용 안내합니다.
지난 십이일 저녁 마포구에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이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박강수 마포구청장은 이사장실에서 즉시 회의를 열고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십삼 일에는 마포시설관리공단이 관리하는 농수산물시장의 지붕 누수로 인한 보수공사 현장을 찾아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 마포구는 갑작스러운 호우에 대비해 평상시 주요 도로와 침수 취약지역 순찰을 강화하고 수해 방지에 힘쓸 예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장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